아, 음,
음, 어, 친구야. 우리 여기 그 신발 가게 들어가 볼까?
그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신발 좀 신어봐도 돼요?
네.
와,
아, 예쁘다.
신발 진짜 예쁘다. 아, 나 이것도 한번 신어봐야지.
난 이거.
탁자에 있는 신발은 신어보되 의자에 있는 신발은 신지 말아주세요.
왜요?
왜요? 아, 의자에 있는 신발은 너무 고가 제품이라 함부로 신으면 안 되거든요. 음, 알겠습니다.
음, 그런 게 어딨어.
음, 그렇게 거울 보네. 와, 스키니 나 어때?
예뻐.
예쁘지, 예쁘지?
나도 어때?
예쁘다, 너도. 새 신발.
<laughs> 이거 얼마예요?
그거는 십오만 원이에요. 사장님, 이 하얀색 신발은요? 그거는 이십오만 원이. 음, 그랬군요.
음,
음, 그 돈도 없게도 생겨가지고 그냥. 사장님, 우리한테 뭐라 했어요? 아, 아니요.
저 돈 백, 음, 천백, 천백만 원 있어요.
아니. 야, 그런 말은 하지 마. 사장님, 스키니, 이리 와봐.
왜?
빨리 와봐.
왜, 왜? 왜, 왜?
여기 있는 신발 보여?
와, 그거 신지 말랬는데.
컬러가 다른데 완전 예쁘지? 아, 여기 한번 그래도 신어보고 사장님. 네. 이거 가운데 있는 신발 한 번만 신어보면 안 돼요?
안 돼요.
왜요?
절대 안 돼요.
아니, 사더라도 내가 신어보고 맞으면 사야죠. 안 그래요? 안 그래요? 신어봐요, 그럼. 네, 알겠습니다.
으이, 난 보라색 신어볼게.
야, 무슨 소리야. 이거 원래 이렇게 짝짝이로 신는 신발 이거 내가 먼저 맡았거든?
음, 저도 해도 돼요?
어, 먼저 뭐 신는 사람이 임자죠. 스키니, 너 뭐야. 내가 먼저 신어보기로 했잖아.
나도 신어봐야지.
아, 뭔 소리야. 나 먼저 신어봐야지.
흥,
치!
흥, 나 집에 갈래.
치! 가라?
사장님,
쟤 웃기는 애야. 내가 먼저 산다 그랬는데.
나 집에 갈래.
아니, 친구들끼리 왜 싸우고 저래, 신발 때문에. <laughs> 그 정도로 내 신발이 예쁜 거지. 어머, 이거 웬일이야. 너무 예쁘다. 스키니 눈도 높아가지고 나랑 눈이 똑같아. 내가 먼저 사버릴까? 사장님. 네. 이 신발 얼마예요?